안녕하세요. 재테크 읽어주는 파일럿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만든 앱이 있다 그랬죠? 아파트의 급매물, 전국에 있는 모든 아파트의 시세를 알려주고 전국에 있는 모든 아파트의 급매물과 급전세를 싸게 구할 수 있는 그 앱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어 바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는 없고요. 제가 승인 심사를 넣어 놨습니다. 그래서 애플이나 구글에서 이 승인 심사가 승인이 나고 나면은 그때부터 여러분들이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승인이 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어떤 앱인지 이제 다 만들어졌으니까 좀 간략하게 제가 사용을 하면서 좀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앱이 직접 출시가 되면은 그때 또 제가 더 상세하게 사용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름이 착한 부동산입니다. 일단 이 착한 부동산 앱을 다운을 받으시고 착한 부동산을 누르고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뜨게 됩니다. 오늘의 급매물 정보와 부동산 시세를 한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로딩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뭐 아파트 가격도 제가 아는 게 중요하다 그랬죠. 급매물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전국의 아파트 가격을 아는 것도 중요하다. 지금 서울의 아파트 매물 평균 가격이 십억 팔천이라는 뜻입니다. 이게 모든 인터넷상에 있는 모든 매물을 다 가져와서 제가 평균을 낸 거고요. 이걸 확대하시면은 시뿐만 아니라 이제 뭐 구나 동 이렇게 서대문구, 용산구, 성북구, 성동구, 강남구, 서초구 다 구별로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뭐 예시는 서울로 들고 있는데 전국 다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용산구를 또 확대를 해보면은 이제 구 다음에는 동이 나오겠죠. 그래서 그 다음으로는 이제 동의 평균 가격을 또 아실 수가 있는데 어 이게 좀 로딩이 조금 느려요. <laughs> 이게 뭐 제가 뭐 기업체가 아니다 보니까 그냥 개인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좀 이해를 하시, 해주시면서 사용을 해주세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또 뭐 신계동은 이십억 육천, 한강로 이 가는 십구억 사천, 한강로 삼 가는 이십사억 사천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여기 조건 설정이 이 부분에 있거든요. 조건 설정을 누르고 들어가면 이제 로그인이 필요하다고 나오는데 로그인 하시면 되고요. 회원가입을 해도 됩니다. 회원가입은 그냥 아이디랑 비번만 넣으시면 돼요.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이 조건 설정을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시세 대비 한 십 퍼센트에서 뭐 삼십 퍼센트가량 저렴한 매물을 원한다 하면 이렇게 맞추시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은 이제 급매물을 한 보통 십오 퍼센트는 싸야 급매물이라고 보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제가 한 임의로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조정을 하고 뭐 가격을 선택할 수도 있는데 가격은 일억에서 백억 사이로 해보고 뭐 연식, 평형, 세대수, 그리고 일 층은 제가 필요 없으니까 좀 제외 버튼을 클릭을 했습니다. 만약 일 층도 필요하시면 이걸 빼시면 일 층도 같이 검색이 됩니다.
그래서 설정 완료를 누르시면은 네, 숫자가 구백이십칠 개로 바뀌었죠. 그래서 오늘의 급매물이 아까 비율대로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 저렴한, 시세 대비 저렴한 물건은 전국에 구백이십칠 개가 있고요. 이걸 누르고 들어가시면 이렇게 쭉 목록이 다 뜨게 됩니다. 전체 구백이십칠 개, 서울에 사십일 개, 부산에 구십일 개, 대구에 사십육 개, 인천에 육십일 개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데, 일단은 뭐 서울을 한번 봐볼까요? 서울을 쭉 이제 클릭을 해보시면은 여러 가지 아파트들이 많이 나옵니다. 뭐 비싼 아파트도 나오고 싼 아파트도 나오고 여러 가지 많이 나오는데 한번 예를 들어서 찾아볼게요. 광진구에 있는 더샵 스타시티라는 아파트가 어, 평균 호가가 이십이억 팔천인데 십구억짜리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아파트를 한번 눌러볼게요. 누르면은 각 평형별로 뭐 삼십칠 평은 십육억, 삼십팔 평은 십육억 팔천 이런 식으로 평균 호가가 나와 있습니다. 평균 가격이 나와 있는 거죠. 그런데 오십삼 평이 이십이억 팔천인데 급매매로 십구억짜리가 나와 있다. 시세 대비 뭐 대략 한 십 몇 프로 정도, 이십 퍼센트 가까이 좀 저렴한 거네요. 이십 퍼센트 조금 안 되게. 그러면 이 매물을 누르시면은 이 매물로 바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 매물 페이지가 나오죠. 그래서 이 매물 페이지를 통해서 연락을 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뭐 제가 중개하는 개념이 아니라 그냥 찾아주는 겁니다. <laughs> 인터넷상에 있는 모든 매물을 여러분들이 찾기 쉽게 도와드리는 거예요. 뭐 저는 여기랑 일도 관련이 없고요. 인터넷상에 뭐 거의 뭐 수천만 개 정도 되는 매물이 있는데 그 매물을 쉽게 검색할 수 있도록 좀 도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실제 이 가격이 맞는지 우리가 봐볼까요? 네이버 가서 더샵 스타시티를 쳐볼게요. 광진구에 있는 더샵 스타시티를 쳐보게 되면은 여기 아파트 가격을 한번 볼게요. 아까 몇 평이었죠? 오십삼 평이었네요. 백칠십육 제곱미터. 그러니까 백칠십육 제곱미터짜리를 보게 되면은 백칠십육 제곱미터만 선택을 하고 보면은 이십삼억, 이십오억, 이십오억, 이십육억, 뭐 십구억, 이십삼억, 이십이억 여러 가지가 있죠. 이거의 평균 가격이 여기 보시다시피 이십이억 팔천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어, 십구억짜리가 가장 저렴한 매물이 십구억짜리가 있는데 한번 가격 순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십구억짜리가 있네요. 더샵 스타시티. 그래서 급매라고 또 나와 있고 뭐 공원 조, 조망, 급매물, 새 안고, 새 안고라서 좀 저렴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물을 찾아보면은 쉽게 찾을 수가 있겠죠. 우리가 일일이 이걸 다 클릭할 수 없잖아요. 근데 여기 다 나와 있으니까. 그 다음은 세종시를 한번 볼까요? 세종시가 또 워낙 또 핫하니까 세종시도 보겠습니다. 세종시에는 이제 급매물이 이십 개 정도 나와 있네요. 이십 개 정도 나와 있는데 어디 아파트를 볼까요? 사 단지 푸르지오? 네, 푸르지오를 보겠습니다.
삼십사 평이 매매 가격이 칠억 오천이 평균인데 육억 삼천짜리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있는지 또 봐볼게요. 첫마을 사 단지 푸르지오 매물을 보게 되면은 아까 삼십 몇 평이었죠? 삼십사 평, 삼십사 평, 일일삼 제곱미터 클릭해서 보면은 어, 칠억 오천, 팔억, 육억 오천, 육억 구천, 육억 구천, 육억 삼천, 팔억, 칠억 오천, 칠억 오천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죠. 이 매물의 평균 가격이 칠억 오천이고 가장 싼 게 낮은 순으로 정렬해 보니까 육억 삼천짜리가 있죠. 이 육억 삼천짜리를 여기서 찾아준 겁니다. 이 앱에서. 그래서 이걸 누르게 되면 뭐 네이버에 굳이 안 들어가더라도 어 네이버에 올렸든 뭐 한방에 올렸든 뭐 어디에 올렸든 간에 어 그 매물이 있는 페이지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공인중개사한테 연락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 왜 이렇게 저렴한 거예요? 그러면 아, 뭐 급매로 나온 거예요. 아니면 새 끼고 나온 거예요. 이렇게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아, 또 아까 보니까 여기 옆에 전세라고 돼 있었죠. 전세 가격 평균은 삼억이에요. 어디 삼억인가 볼까요? 전세로 바꿔볼까요? 네, 삼억짜리 두 개 있네요. 그래서 삼억짜리 두 개의 평균을 내면 어차피 삼억이겠죠. 그래서 전세가 삼억짜리가 있습니다. 만약에 또 싼 전세가 나오게 되면 이 급전세란에 또 표시가 되겠죠. 그 다음은 경기도를 한번 볼까요? 경기도를 한번 또 클릭을 해보면 음, 뭐 여러 가지 아파트들이 또 많이 있는데 어디를 또 한번 봐볼까요? 뭐 요새 식사동이 또 <laughs> 많이 안 오르는 데인데 요새 올랐으니까 한번 볼게요. 여기, 여기 평균 호가가 십일억 구천인데 구억 구천짜리가 나와 있네요. 요 옆에 이 링크 가기 버튼을 눌러도 바로 가기, 바로 가고요. 아니면 안에 들어가서 이거 숫자를 눌러도, 급매매 숫자를 눌러도 바로 이동을 합니다. 사십구 평이 십일억 구천인데 구억 구천짜리가 나와 있다 하면은 여기에 보면은 였죠? 사십구 평이 십삼억, 십이억에서 십삼억, 십이억 칠천, 십이억, 십삼억, 십삼억, 십사억 뭐 이렇게 구억 구천도 여기 나와 있네요. 아마 이 매물을 감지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이 구억 구천을 딱 누르게 되면은 구억 구천짜리, 그래서 이 매물이 이 매물이랑 똑같은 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급매물을 찾을 때 그 아파트에, 해당 아파트에 계속 들어갈 필, 볼 필요가 없이 내가 원하는 가격, 원하는 비율, 난 이 정도 쌌으면 좋겠어. 아, 뭐 그냥 <laughs> 좀 뭐 심하게 나는 그래도 에이, 한 삼십 퍼센트는 싸야지, 삼십 퍼센트 싼 거 없나 하고 찾아보시면은 설정을 누르시면은 삼십 퍼센트 싼 거를 또 검색을 합니다. 음, 시간이 좀 걸리는 거는 <laughs> 이해해 주세요. <laughs> 열아홉 개가 나왔죠? 열아홉 개 눌러보면은 각 지역별로 또 나오게 될 겁니다. 아마 수도권이나 그런 데 많이 없고 이렇게 뭐 부산, 대구, 대전, 울산, 강원도, 충청, 북도, 남도 뭐 이렇게 있네요. 근데 가격이 좀 저렴한 아파트들이죠. 뭐 삼억대, 사억대, 일억대, 뭐 팔천만 원, 칠천만 원. 왜냐면 뭐 싼 아파트들은 조금만 몇 천만 원만 내려도 상대적으로 비율로 따지면 많이 싸기 때문에 뭐 이렇게 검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급매물을 쉽게 찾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또 다음 달에 준비하고 있는 서비스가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착한 중개인이라는 서비스입니다. 착한 중개인 서비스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살고 계시는 동네, 예를 들면 여의도에 살고 있다. 여의도에 살고 있는데 혹시 여의도에 좀 괜찮은 중개인 없을까? 어떤 중개인이냐면 부동산 중개 수수료를 협의해주는 중개인이죠. 그래서 어, 부동산, 뭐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부동산 업을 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아, 나는 좀 우리 같은 구독자들끼리 어, 중개로 좀 깎아주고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좀 깎아주고 대신 거래를 많이 하고 싶다 라시, 라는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은 이 업체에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착한 중개인에 가입을 하시면 제가 이 앱에 띄워드려요. 그래서 어, 구독자분들이 많이 보시고 사용자들이 보시고 어, 우리 집 앞에 착한 중개인이 있네? 여기에 내가 그러면 간단하게 어, 톡으로 메시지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저 집 좀 내놓으려고 하는데요. 혹시 중개 수수료 얼마까지 해주실 수 있나요? 물어보면 이 중개인이 아, 원래는 뭐 백만 원인데요. 팔십만 원에 해드릴게요. 이렇게 얘기하면 혹시 칠십오만 원은 좀 어려우시죠? 이러면 에이, 그렇게 합시다. 뭐 그렇게 해주세요. 뭐 대신 다음에 또 저희한테 내놔주세요. 하고 이런 식으로 좀 중개인도 좀 일거리를 많이 찾아서 좋고, 그리고 어, 소비자들도 여러분들도 중개 수수료를 좀 깎아주는데 협의해주는 데다가 집을 내놔서 좋고, 집을 내놓든 전세를 내놓든 뭐 여러 가지를 내놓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칠월 달에 서비스를 실시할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아마 많이 여러분들이 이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전국에 십일만 개 중개업소가 있거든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을 도와줄 중개업소가 있다면 여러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좀 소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제가 준비 중인 착한 중개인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지금 아, 눈이 너무 충혈됐어요. 지금 계속 밤 늦게까지 하다 보니까 눈이 많이 충혈됐는데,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이게 좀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뭐 부동산 상승기든 하락기든 집을 사야 되는 사람들 있잖아요. 집을 사야 되는 사람들은 급매물로 사면 좋고, 전세를 들어가야 되는 사람도 호가보다 평균 가격보다 좀 싼 전세를 들어가면 좋잖아요. 그래서 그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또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다시 만나요.